네, 2021년 4월 4일 이정훈입니다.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제 관점을 피력해 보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교묘한 이중성을 폭로한다. 양도소득세 부과에 문제점이 있다는 겁니다. 저희 관점입니다. 위헌 소지가 있다. 특히 공시지가 인상 부분에서는. 공시지가는 현실화하는 게 문재인 정권인데 부동산 거래가는 비현실화하고 있는 게 큰 모순이라는 지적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59조에는 조세의 종목과 세율은 법률로 정한다. 조세의 종목하고 세율은 법률로 정한다. 헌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납세의 의무가 있고 교육의 의무가 있고 국방의 의무가 있는데 등등이 있듯이 <clears throat> 납세의 의무를 하는 지킵니다. 지키는데 그 종목과 세율은 법률로 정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정신을 기본적으로 문재인 정권이 지키지 않고 있다는 게 저희 고발입니다. <clears throat> 이 내용은 1948년 대한민국 최초의 제헌헌법을 만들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헌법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간단하게 조세 법률주의, 조세는 세금을 때릴 때는 법률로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라라는 뜻이기 때문에 조세 법률주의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미국이 독립을 할 때 그 유명한 말이 대표 없이 과세 없다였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영국의 국회를 그때 이제 공화정을 입헌군주정을 하고 있었죠, 초기에. <clears throat> 근데 식민지에서는 국회의원을 못 보내는 거예요. 영국에 있는 시민들은 국회의원을 내서 그 국회에서 세금의 종목과 세율을 정하는데 영국인들인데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른 식민지는 거기는 뭐 그렇게 큰 영향력이 없는데 미국만은 영국인들이 많이 갔잖아요. 근데 영국에서는 세금을 거둘 때 아, 미국은 식민지니까 넌 영국이 아니야 하고 세금을 망창 올리니까 거기에서 반발이 일어나면서 그러면 우리도 국회의원 만들어줘 하니까 못해 하라고 하면서 이제 그럼 뭐야 하고 싸우면서 이제 영국하고 싸우면서 독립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표 없으면 과세 없다. 미국 독립혁명의 바로 기폭제가 이건데 영미법은 지금도 이 전통을 지키고 있죠. 그럼 이거와 반대로 가는 게 뭐냐? 그게 독재 정권입니다. 쉽게 말하면 군주가 있던 군주가 마음대로 하는 그런 권력이 되는 거죠. 독재 정권이 이 조세 법률주의를 위반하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이 그런 소지가 있다는 고발을 제가 지금 조금씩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 가장 엉터리 국가 중에 하나가 대한제국이죠. 이건 제가 요즘 한참 정리를 하고 있는데 대한제국은 분명히 황제가 있던 군주국입니다. 근데 대한제국 자체가 일제가 만들어준 거고 금방 얼마 전에 아니라서 1905년 일제의 보호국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한 시절인 1908년 7월 그때 대한제국에 뭐 국회나 있었나요? 없었죠. 그때도 법률 제15호로 인삼, 먹는 인삼, 인삼세법을 만들어서 인삼 경작하는 사람들한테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이때도 조세 법률주의를 했네요. 근데 지금 문재인 정권은 이걸 안 하고 있다. 물론 안 하는 건 아니죠. 하고는 있는데 그 정신을 위반하고 있다는 게 저희 고발입니다. 자, 이걸 대한제국이 했을까요? 천만의 말씀. 1905년 우리는 일본의 보호국이 됐죠. 그리고 이 땅에 일제가 통감부를 만들었죠. 통감부가 간섭해서 이렇게 만들어준 겁니다. 네, 이 정도로 조세 법률주의는 엄격히 지켜야 됩니다. 자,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특히 이제 많이 하고 있는 게 공시지가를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공시지가를 이유가 있어요. 거기에 시가보다 상당히 낮춰놨었습니다. 그걸 기준으로 세금을 걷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은 공시지가를 계속 이 실제 거래가격에 따라가도록 막 붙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빨리 올리고 있죠. 과거에는 뭐 시가 대비 50% 이하였던 건데 지금은 굉장히 적은 시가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세율은 정해져 있으니까 세금을 먹이니까 사람들은 세율을 올리지 않았음에도 점점 세금이 늘어나서 지금 많은 국민들이 인상을 쓰고 있어요. 근데 이 문정권은 우리 세율 손 안 댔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공시지가는 누가 올리느냐? 공시지가가 올라감으로 해서 실제로 세금이 늘어났으니까 국회가 개입해야 될 것 같은데 국회는 전혀 못하고 이 변창흠 씨가 장관으로 있고 그 앞에는 김현미 씨가 있었던 국토교통부가 마음대로 하고 있습니다. 행정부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행정독재가 바로 독재입니다. 근대국가에서는. 과거에는 뭐 사법부라든지 입법부가 없었으니까 군주 마음대로 하는 거고, 현대에는 그게 둘이 있음에도 행정부가 마음대로 하면 그게 독재입니다. 이게 올바른 것인지 사법부의 재판을 받아보고 헌재의 재판을 받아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현대국가인데 이걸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국민들도. 그래서 국회에서는 야, 그거 니들이 왜 마음대로 해? 우리 관할인데 이거 시비를 걸어야 되는데 워낙 야당이 약세니까 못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공시지가를 현실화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도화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서울 시내 25개 구가 있죠. 그래서 2025년 내지 26년 앞으로 한 5년, 4년, 5년 후가 되면은 서울의 25개 구 가운데 강북구, 도봉구, 은평, 종로, 중랑, 금천 다 강북에 있는 지역이네요. 아닌가? 아, 금천은 강남, 어쨌든 한강 남쪽에 있네. 아, 좋습니다. 이 19개 구에서 85제곱미터 이상이 되는 아파트는 모두 종부세를 내야 됩니다. 85제곱미터면은 전용 면적이니까 30평 아파트죠. 그러니까 강북, 도봉, 은평, 종로, 중랑, 금천을 제외한 19개구 서울에 사는 사람들, 중산층이 보통 사는 게 30평짜리 아파트인데 거기 사는 사람들은 모두 종부세를 내야 됩니다. 현재 기준. 이렇게 종부세를 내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문재인 정권은 돈이 엄청 많잖아요. 이걸 먼저 즐겼던 사람이 누구냐? 그게 박원순 씨잖아요. 서울시가 상대적으로 이 양반이 처음 서울시장 될 때는 서울시 세수가 20조 대였는데 본인이 변사 될 때는 50조 대, 두 배가 늘었습니다. 그 돈 갖고 뭐 했어요? 좌파들이 할 수 있는 모든 활동 다 지원했잖아요. 1년씩. 하다못해 서울시 아무 상관도 없는 군인권센터한테 돈 줘가지고 수탁 사업하게 해서 운영되게 해주고, 네. 아무데 뭐 원자력 반핵단체 지원해가지고 서울시내 모든 버스에다가 원전 하나 줄이기 운동 붙이게 다니게 하고, 이런 식으로 좌파놀이 한 거 아닙니까? 거기에 국민들은 살짝 속아 넘어와서. 그래서 뭐 했습니까? 박원순, 이재명, 문재인 이 세 사람이 뭐 박근혜 정부 복지 저지 토크 콘서트라는 걸 열었죠. 아, 복지비 세금 자꾸 걷어서 복지 드려. 네. 그때 사진을 뭐 어떻게 썼더니만 제가 만든 탈핵 비판 책에서 문재인 사진 썼다고 소송이 들어오고 하는 게 다 민변 사람들이었죠. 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 보편적 복지를 피려고 하는 게 이제 문재인 정권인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중산층보다는 어려운 사람들이 많죠. 그분들의 표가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산층에도 상당수 이 호남 세력은 또 어찌됐든 오로지 민주당 세력이니까 그렇게 해서 집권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 사회를 이끌고 가는 건 중산층이지 않습니까? 워낙 부자들이야 별도고. 그러니까 이 서민들을 중산층화 시켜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중산층 걸 뺏어갖고 서민한테 나눠준다. 그렇게 해서 정권을 계속 잡고 나간다. 이러려니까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척하는 인민민주주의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clears throat> 중산층도 국민이고 서민도 국민인데 형 거 뺏어 동생 준다 그래서 그게 더 뭐 동생들이 많으면은 엄마 아빠의 인기는 올라가겠지만 그게 공부를 더 잘하거나 더 발전하는 동력이 될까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자, 공시지가 결정은 국토교통부가 한다 그러는데 국토교통부도 마음대로는 안 합니다. 그럼 누구한테 맡기느냐? 한국부동산원이라고 있습니다. Korea Real Estate Board라고 하는 기관인데 공기업입니다. 공기업. 우리 뭐 한국전력, 한국수력 원자력 같은 공기업입니다. 여기서 공시지가를 결정합니다. 국토교통부도 청와대 지시에 의해서 이리 움직이고 저리 움직이는 부서인데 그 밑에 산하 기관이면 더 공기업은 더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월성 1호기 원전 수익성이 없다라는 판단이 나오게 될 때 한수원이 그런 쪽으로 갔잖아요. 한수원을 움직인 게 누구예요? 산자부잖아요. 산자부 움직인 게 누구예요? 김수현이란 사람이 수석으로 있던 사회수석실, 그 위에 누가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경찰, 검찰, 감사원도 정치 중립이 안 돼서 시끄러운데 한국부동산원이 무슨 정치 중립이 되겠어요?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 시녀 중에 시녀지. 이러니까 부동산원에서 이렇게 합니다 하게 되면은 합법 전문가들이 했다라고 해갖고 넘어가서 국토 발표하면 공시지가에 상승에 따라서 다 세금을 왕창왕창 내는 겁니다. 근데 언론은 부동산원에 좀 주목을 안 해요. 이쪽엔 기자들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준으로 했는지 정확하게 저도 모르겠어요. 아마 청와대 지시사항대로 할 겁니다. 무지하게 쉽습니다. 자, 지금쯤 저 같은 기자들이, 저는 아무래도 부동산은 전문적으로 하지 않았는데 우리 기자 중에서 부동산원한테 무슨 기준으로 올렸느냐 하고 따져봐야 될 거예요. 그럼 아마 정부 시책에서 <clears throat> 현실화하기로 했다. 아, 그건 좋다 이거예요. 그러면 과거에는 그걸 따라 올리겠죠. 올리겠는데 그럼 어떻게 해서 이 지역은 더 올라갔느냐, 어떤 지역은 또 덜 올라가고, 그걸 일일이 따져야 되는데 따지는 기자가 없습니다. 인퀴저티브하게 들어가는, 그래야 전문 기자가 나오는데 이 받아쓰기 하는 기자들만 많아요. 저는 계속 이제 investigative report를 주장하는 기자인데 본인이 수사관처럼 직접 들어가서 결론을 내라 이거예요. 목숨 걸고. 그러면 정책이 틀린 걸 잡아낼 수 있거든요. 근데 기자들이 보도자료 주는 것만 쓰다 보니까 묻는 사람이 없고 국회에서도 이걸 크게 안 따집니다. 국회의원들이 좀 따졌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원은 금융감독위원회인가요? 한국은행, 감사원, 경찰청, 검찰청 등과 함께 정치 중립이어야 되는데 가장 취약한 기관이 한국부동산원. 그 법률로 세율을 올리지 않았는데 세금을 올리는 겁니다. 그죠? 이건 조세법률주의의 정신과 어긋나죠. 위헌 소지가 있습니다. 제 판단입니다. 한번 조금 더 저보다 이 공부 많이 하신 우리 경제학과 교수님들 많을 테니까 좀 공부 좀 한번 밝혀주십시오. 그분들이 저 입을 다물고 있으니 세상이 참. 자, 또 하나 문제를 지적할게요. 여러분들이 집을 사셨다가 또 땅을 사셨다가 팔 겁니다. 뭐 돈 번 분도 있고 못 번 분도 있을 텐데 제가 이 얘기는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1970년에 어떠어떤 형태로 땅이나 집을 갖고 있었다고 칩시다. 100만 원짜리였어요. 그거를 2021년, 51년 지나서 1억 원에 팔려고 합니다. 그러면 차익이 얼마입니까? 9,900만 원이죠. 근데 지금 양도세율에 따르면 50% 이상을 세금으로 때립니다. 그러면 뭐 실제로 얻는 돈은 4,500만 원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반 이상을 정부에 헌납해야 되죠. 그죠? 양도세에 대해서 불만은 많은데 그건 네가 많이 벌었으니까 세금 내야지 하는 거에 대해 찍소리 못하고 계신데 뭐 좋습니다. 그것도 옳은 말입니다. 많이 번 사람이 부담하는 건 좋은데 제가 지금부터 주장하는 건 이겁니다. 자, 아까 공시지가를 계속 현실화 해왔죠. 그죠? 현실화했다면은 저는 부동산 가격도 현실화해야 된다고 봅니다. 무슨 얘기냐? 1970년에 100만 원이 2021년에도 100만 원이냐 이거예요. 1971년에 100만 원짜리 땅이 지금 1억 원에 거래된다면 그건 1억 원짜리지.
그죠? 근데 이게 운이 좋아서 1억 원이어야 되는데 2억 원에 팔린다. 그러면 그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가져가는 건 좋은데, 그 물가 상승률 반영하면 100만 원짜리가 50년 지나서 1억 원이 됐는데, 그럼 그대로 같은 가격이잖아요. 근데 맨 처음에 원래 가격 기준으로 해서 세금을 때리면 이 사람은 오히려 마이너스잖아요. 원가에 파는 건데 세금을 5천만 원 이상을 내는 게 되잖아요. 이게 옳습니까? 과거에 낮았던 공시지가는 현실화하면서 부동산 구입 가격은 왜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현실화시키지 않느냐 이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양도세를 왜 먹이냐 이거예요. 무슨 근거로? 이거는 합리적인 이성으로 봐도 이상하지 않은가요? 그래서 저는 이 양도소득세 문제를 지금 국민들이, 중산층들이 힘들어하면 경제가 죽습니다. 처음엔 이거 중산층 돈 뺏어갖고 나눠주면 재집권한테 유리하지만 결국 한국 경제가 죽어요. 이게 공산화로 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그래 좋다, 양도소득세 때려라. 때리려면은 물가 상승을 반영해서 처음에 100만 원 주고 산 게 50년 지났으니까 지금은 계산법에 따라 다르겠지만 <clears throat> 10만 원이라, 1000만 원이라 이렇게 해놓고 나서 차익을 <laughs> 세금을 때려야지, 최초 구입가 기준으로 하게 되면 아이고 참 너무하지. 그럼 결국 중산층 죽이기입니다. 원체 부자는 뭐 이 정도 세금 내도 상관이 없어요. 문재인 정권이 바로 이렇게 해서 남는 돈 가지고 복지를 해서 표를 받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던 것도 지금 너무하다 보니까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가 위태로워졌죠. 그 지경입니다. 중산층을 죽이면은 계속 공산주의 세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이 중산층을 키워왔거든요. 마이카를 가질 수 있다. 중산층이 하면 된다. 이렇게 키워왔는데 이거를 지금 살살 신흥 부자라 보고 돈 뺏고 노조를 키워서 뺏고 뭐 이렇게 자꾸 싸우게. 노조도 사실은 대기업 노조는 중산층이에요. 그 사람도 연봉 1억 됩니다. 자꾸 싸우게 하면서 뺏고 노조에 있는 사람은 가난하다라는 논리를 만드는데 사실은 그분도 중산층이거든요. 그거 뺏고 결국은 중산층에 와야 되면은 보편적 가난이 되면은 공산주의가 크게 좋은 땅이 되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권 노리는 게 바로 이거가 아닌가 저는 의심을 합니다. 약간의 성공한 이들을 끌어내리는 데 노력하고 있어요. 좀 부족한 이들을 끌어올려주는 게 아니라 서민을 중산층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 말이에요. 그래서 인민민주주의 정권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공시지가 열람을 하고 있고 의견 제출을 하고 있죠. 이제 국민들이 어떤 반응을 할지 궁금하는데, 이 국민을 위해 국민한테 각출을 해서 운영하는 것이 정부인데, 이 정부를 장악한 정권이 재집권을 위해서 특정층, 부자는 견뎌내니까 상관없고 중산층을 압박해서 재집권을 하는 게 민주주의인가요? 결국 민주주의 하는 것도 <laughs> 중산층들이 하는 거거든요.
민주주의가 위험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공시지가 현실화 문제와 더불어 양도소득세 낼 때 최초 가격을 기준으로 무조건 차액을 계산하는 게 옳은 것인지 한번 우리나라에 조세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한번 의견을 밝혀주시고 국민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